이거 영상 딱 보시고 난 다음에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 대단하구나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저 영상 딱 보고 느낀 게 뭐냐면, 야, 저렇게 할 바에 하나 사고 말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 않은가요? 굳이 저걸 이 막 다 쪼개지고 막 낡고 이런 것을 굳이 새 것처럼 만들어 보겠다고 막 두들기고 막 용접하고 땜질하고 망치질하고 그라인더로 막 갉아내고 불로 막 지져가지고 그 용접한 자국 없애겠다고 하고 나중에 막 라카까지 뿌려가지고 자국 없애고 이렇게 할 바에니 새 거 하나 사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문득 이, 이게 영상이 사실 이제 굉장히 길어요. 막 한 십오 분짜리 되는 영상이고 십오 분짜리 되는 영상도 엄청 배속을 빨리 했기 때문에 저거 하나 만드는데 아마 하루 종일 걸렸을 거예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는 작업일 거예요. 어, 그냥 딱 봐도. 그런데 그걸 왜 할까? 근데 문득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시는 것 아닐까? 하나님 왜 그렇게 나를 하실까? 왜 그렇게 나를 만지실까? 이런 질문이 좀 들었어요. 그냥 보잘것없고 찢어지고 낡아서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나의 삶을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왜 망치질하고 왜 굳이 그라인더로 막 갉아내가면서 내 삶을 바꾸실까? 왜 그렇게 하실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만약에 이 삽을 제대로 만들었어요. 다시 restoring 했어요. 이걸 회복이라고 하는데 잘 원래의 상태대로 회복시켜놨어요. 이거 만약에 안 쓰면 어떻게 될까요? 또 다시 녹슬고 찢어진 상태로 버려짐을 당하겠죠. 이 오늘 이 온풍기 고장난 것도 자기의 역할을 점점 더 못하게 될 거 아니에요. 점점 이렇게 많이 쓰고 모터가 고장이 나고 뭐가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버림받고, 그, 그쵸? 회복되기 전까지는, 고치기 전까지는 쓸모없는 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쓸모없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럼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나누고 오늘 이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이 일하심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소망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가나의 혼인잔치 상황입니다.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잔치를 열고 있는 사람에게 굉장한 수치예요. 지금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 굉장한 수치입니다. 부끄러운 일이에요. 이거를 준비를, 혼인잔치가 우리처럼 하루 그냥 뭐 한 시간 뚝딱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혼인잔치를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일주일 동안 손님이 얼마나 올지, 그리고 그 손님들을 어떻게 접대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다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실패한 거예요.
제대로 준비 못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이것을 계산을 잘못하고 전달을 잘못하고 준비를 잘못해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이 포도주가 가지고 있는 의미 자체도 열매거든요. 열매. 열매가 떨어지는 가정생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굉장히 불길한 징조예요. 불길한 결혼식이에요, 지금. 이 결혼식에서 포도주가 풍성하게 맛있는 포도주가 막 넘쳐나야 되는데 이게 끊어져 버렸어요. 이게 뭐 잔치의 중간인지 끝인지 알 수는 없지만 이 포도주가 끊어짐으로 말미암아서 이 가족의 이 다음 세대가 끊어질지도 모른다는 굉장히 불길한 징조예요. 이 구약에서도 이 포도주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그런 것이었어요. 이스라엘이 열매 맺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을 때 이스라엘에게 이 포도주가 끊어질 것이다라고 예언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포도주가 끊어지는 이 결혼식은 굉장히 불길한 결혼식입니다. 잔치를 열고 있는 사람에게 큰 수치일 뿐만 아니라 잔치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결례를 지금 범하고 있는 거예요. 잔치에 문제가 생겼어요. 이제는 기쁨이 절망이 된 겁니다. 기뻐해야 하는 잔치의 순간이 절망이 된 거예요. 앞으로 평생에 풍성한 열매 맺음을 축복하고 기뻐하는 혼인잔치에 열매의 상징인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이스라엘이 혼인잔치에서 실패했듯이 지금 가나안에서도 혼인잔치가 지금 실패한 겁니다. 미래가 단절된 것을 암시하는 무시무시한 어떤 복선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어머니의 요청을 향해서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굉장히 매몰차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거 뭐 원문 직역을 하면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엇입니까? 이거예요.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의 개개인의 삶에서도 무엇이길래 나에게 이것을 요구하는가 말씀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으신 분이세요. 창조주는 만드실 만한 자격도 있으시지만 유기하고 버리실 자격도 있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요청하는 것 요구에 대해서 묵살하실 수 있는 권리와 권한도 우리 주님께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자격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나의 때와 이 문제를 연결시키십니다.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와 상관없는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이 때와 혼인잔치가 무슨 상관이 있는 걸까요? 포도주 공급 중단 사태와 예수님의 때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육 절을 한번 보시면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한 통이라고 되어 있는 이 통은 한 사십 리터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그 돌 항아리에 두세 통이니까 뭐 한 통에 한 뭐 팔십 리터, 뭐 백이십 리터 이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총 여섯 통이니까 뭐 한 오백에서 육백 리터 정도 되는 그 정도 되는 물이 지금 담겨져 있는 항아리입니다. 이 항아리는 손과 발 그리고 식기를 씻는 데 사용이 돼요. 오백에서 육백 리터 정도 되면은 우리 교회 전체에서 쓰는 그 물 탱크가 일 톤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것의 절반이에요. 일주일 동안 그거 충분히 그거 쓰고도 남을 만한 양의 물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가득 채워져 있던 게 점점점 어떻게 됐을까요? 줄어들고 있었겠죠. 아마 이게 말미였을 테니까 어, 그 줄어드는 물로 인해서 사람들이 씻을 물도 그리고 접시를 닦는 물도 점점 부족해져 가는 그런 시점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여기에서 사용되는 이 정결 예식에 사용되는 통이라는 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은 지금 열심히 정결 의식을 지키고 있어요. 정결 의식을 지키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지금 손과 발을 씻고 있죠? 왜 지금 식기를 물로 닦고 있나요? 왜 그렇게 하고 있죠? 지금? 잔치에 참여하려고 하는 거예요. 잔치에. 물로 손을 씻는 이유는, 물로 발을 씻는 이유는, 물로 식기를 씻는 이유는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예요. 근데 잔치에 참여하려고 지금 열심히 손을 씻고는 있는데 그 잔치집에 들어가려고 하니 잔치집에 포도주가 없는 거예요. 즐길 수가 없어요. 즐겁지가 않아요. 여기에 우리의 영적인 문제들과 우리의 상태의 문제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보시죠. 매일의 예배, 매일의 큐티, 매일의 기도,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노력들, 이렇게 사용되는 도구들, 이거는 정결 예식에 사용되는 돌 항아리 같아요. 동할 항아리 안에 있는 물을 통해서 우리를 자꾸 씻어내고 씻어내고 또 씻어내요. 그런데 그 다음, 그 다음이 없어요. 예배하고 난 다음에 즐거우십니까? 예배가 막 행복하신가요? 아, 억지로 나오시나요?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러지 않으시리라 제가 믿고 확신하지만 억지로 끌려 나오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우리 나오는 우리 아이들은 그럴지도 모릅니다.
억지로 정결 예식에 참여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이 없어요. 즐거움을 잃어버렸어요. 회복해야 되는 어떤 그런 사랑들을, 열정들을 잊어버렸어요. 제가 이번 주에 그, 그 집사님 한, 한 분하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자기의 부모님이 투병을 하시다가 돌아가셨는데 그 투병 이후에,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신앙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교회를 떠나셨다는 거예요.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저도 동일한 걸 경험한 거잖아요. 그때 당시에 그 아픔과 슬픔이 얼마나 큰지 저도 공감합니다. 아파요. 슬퍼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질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은 그 하나님과 만나던 그 시간 동안에 정결 예식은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없었던 거예요. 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버지가 아프셨을 때 하나님을 정말 깊이 붙잡았어요. 정말 붙잡았어요. 돌아가셔도 부활의 소망이라는 것이 나에게 와 닿으니까 아프긴 하지만, 정말 속상하고 하나님께 원망이 들기는 하지만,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일을 하십니까? 그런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과 그 친밀함이 있었어요. 그 기쁨이 있었어요. 그 위로가 있었어요. 그 위로가 나를 살게 하는데 그게 없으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거예요. 제 익산 청년연합 기도회 어제 있었어요. 어제 갔다 그 기도회 참석하고 돌아왔는데, 한편으로는 막 오륙십 명 되는 청년들이 막 익산 땅을 향해서 막 기도하고 막 열정적으로 부르짖고 막 이러는 모습 보니까 저도 가슴이 뜨거워지더라고요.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었어요. 기도회가 재미가 없었어요. <laughs> 기도회 재미없다는 말이 조금 불경건하게 느껴지신다면 죄, 죄송합니다. 기도회가 재미가 없었어요. 왜 재미가 없었냐면 늘 하던 레파토리가 똑같이 이어지는 거예요. 청년들이라면 청년들에 맞는 기도 제목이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똑같이 개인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몇, 두세 가지 개인의 기, 죄, 죄 고백하고, 그 다음에 교회를 위한 기도하고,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기도하고, 청년연합을 위해서 기도하고, 익산을 위해서 기도하고, 대한민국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한 시간 동안 잘 기도하고 끝이 났어요. 아쉽더라고요.
아쉽더라고요. 저도 물론 그렇게 기도합니다. 기도 인도할 때 그런 흐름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보니까 그게 뭐냐 하면 정결 예식인 거예요. 딱 정결 예식인 거예요. 어떤 레파토리가 있어요. 교회에 나오는 레파토리가 있어요. 수요일이면 예배 나오고 주일이면 예배 나오고 적절한 헌금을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그렇게 예배하는 습관과 모양과 헌신들이 있어요. 우리 그렇게 해요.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게 정결 예식으로 그냥 끝나버리면 그 안에 진짜 들어가서 우리가 누려야 할 진짜 축제 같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사랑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한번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 혹시 정결 예식만 하고 있다면, 정결 예식에 지금 우리가 머무르고 있다면 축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축제의 자리에 나아가서 우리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우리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신 이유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정결 예식에 자꾸 매이는 것 같아요. 형식에 머무르는 것 같아요. 그 형식을 뛰어넘지 않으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붙잡을 수가 없어요. 오늘 이 항아리가 지금 몇 개의 항아리가 있죠? 몇 개의 항아리가 있나요? 여섯 개의 항아리가 있어요. 여섯 개. 여섯 개는 불완전함이에요. 불완전. 하나님께서 천지를 며칠 동안 창조하셨죠? 아, <laughs> 며칠 동안 창조하셨죠? 칠 일 동안 창조하셨죠? 칠 일 동안 창조하셨어요. 칠 일 동안 창조하셨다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육 일 동안 무언가를 만드셨고 칠 일 날 마지막 날 그 창조의 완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쉬신 것까지가 창조예요. 그러니까 여섯 가지는 불완전한 거예요. 아직 뭔가 완벽하지 않은 거예요. 지금 요한은 여기에다가 여섯 개의 물 항아리를 뒀어요. 물 항아리, 물동이 거기에다가 두고 이 불완전한 정결 예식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세요. 물을 채우시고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줘라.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아니 이렇게 놀랍게 좋은 질 좋은 포도주가 어디에서 나왔는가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너무나 맛이 좋은 포도주를 맛보게 됩니다. 핵심은 여기에 있어요. 포도주가 끊어졌어요.
포도주가 없어요. 정결 예식을 하고 들어가기는 하는데 들어가서 먹고 누릴 만한 포도주가 없어요. 예배에 나와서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포도주 없는 잔치에 지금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예배에 나와서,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이 정기적인 어떤 예배의 자리들에 나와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그 처음에 봤던 그 영상처럼 restoring 그 메탈처럼 뭔가 부러지고 구부러진 것을 씻기는 씻었는데 완전한 데까지 나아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기능하지를 못하는 순간부터 다시 버려짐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 포도주가 필요해요. 근데 이 포도주를 어떻게 주시는지 자세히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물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세요. 가득. 아마 이걸 많이 썼었겠죠? 그거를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을 떠서 가져다 줘라 라고 이야기하세요. 근데 재밌는 게 이 떠서 그리고 이 물 항아리 라고 하는 이 두 단어가 사용된 게 요한복음 이 장과 사 장에서 유일해요. 신약 성경에서 딱 여기 두 군데에서만 사용되었어요. 요한복음 사 장이 어떤 내용으로 되어져 있냐 하면 사마리아 우물에 앉아있는 여인과의 대화에서 이 항아리와 떠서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 앉았어요. 예수님께서 먼저 앉아 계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물가에 앉아 계셨어요. 앉아 계시는 가운데 피곤하셔서 거기 앉아 계실 때 여인이 왔어요. 여인이 오는 것을 보시고 멈칫멈칫하는 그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가까이 와서 나에게 물을 좀 주라. 물 기를 것을 주라. 물을 길어서 나에게 물을 달라. 그러니까 여인이 이야기를 하죠. 아니, 어떻게 유대인이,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희한한 이야기를 하세요. 네가 만약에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나에게 물을 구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서 여인이 하는 이야기가 이런 거예요. 당신에게는 물 기를 두레박도 없으면서 어떻게 나에게 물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잘 들리셔야 돼요. 사마리아 여인은 지금 물 기를 것을, 이 야곱의 우물에서 물을 길어서 자신에게 물 줄 것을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나에게 물을 달라고 요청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마리아 여인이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이 항아리도 없고 물을 기를 수도 없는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물을 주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그 영원한 생명을 주는 그 샘물이 마음에서 솟아나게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자 여인이 항아리를 두고 마을로 들어갑니다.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막 하다가 이 여인이 진짜 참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여기 또 뭐 설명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어쨌든 예, 예수님이 정말 참 하나님이신 것을 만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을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다라고 말씀하세요. 나다, 나야, 내가 바로 그 메시아야 이야기하는 순간 여인은 마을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전해요. 근데 요한이 거기에다가 특이하게 이런 말을 써놨어요. 물동이를 두고 마을로 들어가서. 예수님 앞에 지금 무엇이 놓여져 있어요? 물동이가 놓여져 있어요. 여섯 개의 물동이가 있었던 그 잔치에서 포도주가 사라졌던 그 잔치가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요한의 이야기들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이루시는 이가 누구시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갈급함을 해결해 줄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갈증이 해결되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가 정결예식 할 수 있다니까요. 예배할 수 있어요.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너머에 진짜 참된 기쁨을 맛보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예수님의 보혈이 필요해요. 그 포도주가 없으면, 그 보혈이 없으면, 그 보혈 없는 예배 때문에 교회가 무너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없는 복음 때문에 무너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마을이 잔치가 되는 거예요. 사마리아 그 성읍이 잔치가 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그 포도주를 맛봤기 때문에 사마리아가 잔치집이 되는 거예요. 우리 꿈이 있는 교회가 진짜 잔치집이 되려면, 진짜 예배가 회복되려면 우리가 먼저 그 회복을 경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낡고 찢어진 그런 도구로 그냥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지셔서 이 정결예식을 정말 완벽하게 해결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좀 새로워져야 돼요. 그런데 그 새로워지려면 감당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찢어진 곳을 봉합하기 위해서 용접당해야 돼요.
그라인더로 갉아내는 것처럼 우리의 그런 더러운 죄악들을 갉아내야 돼요. 그라인더로 날선 곳을 갉아내는 것처럼, 잘라내버리는 것처럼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 잘라내버려야 돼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자기 몸을 찢으신 것처럼, 자기 몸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처럼, 자기 몸에 창을 찔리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포도주 없는 잔치집에 들어가게 된다니까요. 열매 없는 잔치집에 들어가게 된다니까요. 예배할 수 있어요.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위로가 없는 거예요. 예수 보혈로, 예수 십자가로 우리 나아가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잘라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찢어진 부분들을 봉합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난 부분들을 갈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지실 때, 예 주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주님, 제가 잘려나가겠습니다. 예 주님, 나를 만져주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위대한 걸작품입니다. 나를 만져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정결 예식만 하고 포도주 없는 잔치집이 아니라 정결 예식도 하고, 그리고 그 잔치집으로 들어가서 그 세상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맛 좋은 포도주를 누릴 수 있는 우리 꿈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시죠. 여러분들은 어떤 예배를 지금 드리고 계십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예배 가운데 나와 있습니까? 예배를 사모하십니까? 하나님 만나기를 정말 갈망하십니까? 포도주가 없는 것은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거예요. 나에게 미래가 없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요엘서 말씀 나눈 것처럼 메뚜기 떼가 와서 모든 것을 다 먹어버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 포도주가 없는 때를 포도주를 없는 데에서 만드신 그 예수님의 능력이 있으면 우리에게 미래가 생기는 줄 믿습니다. 예배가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나에게 그 예배의 간절함, 주님을 만나는 그 간절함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예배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그 뜨거운 가슴으로 주님을 만나 위로받는 아버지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를 위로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손길을 아버지 우리가 누리기를 소망합니다.